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간, 인간과 비슷한 종자, 종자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제목, 마대 걸레 손에 쥐고 둘째 시누이 면상에다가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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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깨버렸습니다. 원제 마대 걸레로 작은 시누이 면상 갈아버렸어요. 저 망할 또라이 같은 년 때문에 너무 화가 나. 아니 화가 나다 못해 분통이 터져 숨이 막혀온다. 신랑이랑 저 일 년 반 동안 연애하다 속도 위반으로 작년 초겨울에 결혼했습니다. 비록 혼전 임신으로 급하게 하는 결혼이었지만 결혼 준비하면서 정말 그랬어요. 저희 둘 다 나이가 나이니만큼 모은 건 없지만 한 아이의 엄마이자 아빠가 된다는 기대와 더불어 이제는 정말로 가족이 된다는 생각에 행복해했고, 정말 조촐하게 저희 두 사람 한 달 수입으로 한 달 수입으로 양가 어른들께는 손 한번 안 벌리고, 물론 여유도 없었지만 또 죄스러운 마음에 그랬어요. 그렇게 겨우겨우씩 올렸습니다. 정말 조촐하게 올렸어요. 그리고 그런 저희 두 사람이 결혼이라는 걸 할 때부터, 아니 그 전부터 이래저래 말이 많았던 작은 시누이. 저는요, 이 미친 작은 시누이 때문에 진짜 생애 처음으로 제 본성을 알게 됐습니다. 아, 나도 악이 차오르면 사람을 패는구나 라는 걸 말이죠. 아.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마대걸레로 이, 이 년 면상을 후렸는데 그 얘기를 풀기 전에 이 작은 시누이가 어떤 인간인지 그걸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인간, 아니 이 개종자의 나이는 서른한 살이고요. 참고로 신랑 스물일곱이고 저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그리고 저희 큰 신우는 서른네 살이고 되게 착해요. 언니 같죠? 예, 맞아요. 신랑은 물론 저하고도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따지고 보면 저보다 훨씬 어른이기도 한데 백수에다 맨날 놀고 처먹고 빈둥거리고 그러다 보니 독립은 언간생심, 어림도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자기 부모님 피 빨아가며 살아가는 기생충이죠. 남편 말에 의하면 졸업하고 지금까지 쭉 무직 상태라고 해요. 물론 핑계는 있습니다. 공무원 준비만 벌써 육 년째죠. <laughs> 일단 허영심이 굉장히 많고요. 그런 만큼 분에 넘치는 사치, 뭐 지말로는 소비라고 하는데 아무튼 돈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백수 주제에 말이죠. 저요, 결혼한 지 아직 일 년도 안 됐는데 참고로 글을 쓰는 시기는 칠월 달입니다. 결혼은 그 전해 십이월 달에 한 거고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참았던 거 셀 수 없이 많아요. 저 임신 소식 전하면서 결혼한다고 하니까 그런 제 앞에서 처음 보는데 대놓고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이런 소리를 했던 사람이에요.
아니 내가 지랑, 지랑 결혼하나? 어? 아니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지가 뭐 어쩔 건데. 이런 소리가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또 아예 이해조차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첫인사하는 자리니까 화를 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냥 웃으며 참았죠. 거기다 늘 저 듣는 자리에서 일부러 그래요. 맨날 저희 신랑 찾아대고 불러 제끼고 마치 자기 남편 아니 호구인 양 계속 기대려 하고 어쩌다 저희 시댁 식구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밥이라도 먹으려 치면 이건 뭐 처음부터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해요. 계산은 너네가 낼 거지. <laughs> 아니 본심이야 그렇다 쳐도 나 같으면 부끄러워서 그리 못할 것 같은데 동생들한테 이 종자는 염치도 부끄러움도 하나도 없나 봐요. 거기다 호칭은 늘 야 너네 아, 지들이 해야지. <laughs> 진짜 하루하루가 늘 그랬습니다. 분노를 유발하고 그런 만큼 얼굴 껍데기 확 벗겨가지고 그 속살에다 소금을 막 문질문질 해주고 싶었는데 그래도 신랑이 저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토닥여주고 저 또한 뱃속에 있는 아가를 위해 아무리 기분 나빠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곤 했어요. 그런데 역시는 역시나더군요. 매번 제가 예예 하면서 한 귀로 흘리고 했더니 이 종자가 저를 완전 바보 호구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당시 임신 막달, 저는요 이때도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정말 툭하면 일주일에 주 삼, 사 회 어, 저희 집에 찾아와가지고 뭐가 먹고 싶어 어쨌니 저쨌니. 사실 전부터 그래왔지만 이 즈음부터 특히 심해졌어요. 집에 뭐가 있네 없네 좀 사다 놔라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명령질도 모자라 아 집이 왜 이렇게 엉망이야 라고 우리 어머님도 안 하는 잔소리를 지가 합니다. 아무튼 그래요. 저 일곱 시에 퇴근하고 집에 오면 여덟 시입니다. 솔직히 홀몸이라 해도 쉬운 일 아니고 많이 피곤할 상황인데 거기다 임신 막달이다 보니 이건 뭐 거의 기진맥진이죠. 그런데 그런 게 뻔히 보이는데도 그랬어요. 이 뇌 없는 기생충은 지 올케가 힘들거나 말거나 마치 자기 집인 양 푹 늘어져 있다가 저한테 맛있는 거 해줘요 이러면서 주구장창 떠들어대고, 그래도 처음엔 좋게 좋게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해주는 게 맛있나 보다 라면서 말이죠. 그런데요, 늘 꼭 그랬어요. 제가 음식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한 두어 술 뜨는 듯 마는 듯 하다가 지 친구랑 약속이 있다면 그냥 나갑니다. 아니 그럼 이 음식은 이거 다 어쩌라고. 그렇게 몇 번을 당하다 보니 저도 알겠더라고요. 아, 이거는 그냥 나를 골탕 먹이려고 이러는 거구나. 그래서 이걸 느끼고 난 이후엔 당연히 안 해줬죠. 그러니까 이 또라이가 시댁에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바로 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참고로 저희 어머님 정말 좋은 분이세요. 물론 며느리인 저보다야 친딸이 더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경우가 없는 분은 아닌데 이 망할 백수종자가 도대체 이런 어머님을 어떻게 구워 삶았는지.
그래도 땡땡이가 너 좋다고 놀러가고 그러는 건데 그게 그리 힘들었냐? 어이구 잘들 좀 지내봐라. 어쩌고 저쩌고. 하, 진짜 분노와 더불어 짜증이 확 올라오는데 아무 말도 못했던 저에게 더 화가 나요. 저 진짜 바보 등신 같았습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저 애기 낳고 한동안 친정에 머무는데 이 미친 종자가 <laughs> 이땐 저희 신랑도 친정에 출퇴근했어요. 제가 조리원에서 친정 갔을 때 신랑도 그때부터는 신, 어, 친정으로 온 거죠. 삼 주간 지냈는데 그 삼 주를 저희 집에서 살았더라고요. 당연히 저도 몰랐고 저희 신랑도 몰랐습니다. 나중에 집에 와서 보니까 무슨 개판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농담 아니고 도둑이 다녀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망할 시누이가 지 친구까지 데려와 살았네요, 둘이서. 그리고 이날 처음으로 신랑에게 화를 냈어요. 자기 작은 누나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나 그동안 계속 참으면서 지내왔던 거 알지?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 도대체 뭔데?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어? 오빠가 말해봐! 이러면서 막 엉엉 우니까 저희 신랑도 폭발을 해요. 그 길로 바로 혼자서 본가를 찾아갔고 뭐 거기 가가지고 뭘 어찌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뒤로 몇 달이 지난 최근까지 조용하더라고. 이 종자가 저희 집에 안 오는 겁니다. 너무 좋았죠. 그러다 최근 몇 달 지나고 최근 들어 다시 슬슬 기어오는데 그래 이젠 뭐 정신 차렸겠지 싶어 그냥 놔뒀거든요. 그랬는데 역시나 결국엔 대형 사건이 터집니다. 저는 출산휴가로 삼 개월 쉬고 다시 복직을 했어요. 참고로 저희 애는 큰 시누이가 봐주고 있고 어린이집 보내기 전까지 봐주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수고비도 챙겨드리죠. 드리기로 했죠. 이제 겨우 일주일 됐어요. 그러니까 출근한 지 이제 딱 일주일 됐는데 바로 어제였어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애기를 보는데 우리 애기 볼에 벌겋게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끓겨 있는 겁니다. 연고를 잔뜩 발라놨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깊은 상처가 아니라는 사실뿐이었어요. 그래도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형님 이거 왜 이래요? 라고 물으니 우리 큰 시누가 막 어, 어, 그게 옳게 어 이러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며 말을 막 더듬어요. 재차 다그치며 물었더니 큰 시누이가 하는 말이 이겁니다. 작은 시누가 애기 옆에서 손톱을 깎다가 실수로 애기 볼을 긁었다라고 하는데, 아니 여러분은 이게 말이 된다고 봐요? 비록 저희 애기가 쓰라리 하진 않았지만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런 만큼 아무리 미워도 지금까지 그런 생각은 안 했는데 처음으로 죽여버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정확히 두 시간 뒤에 그 미친년에게 톡 하나가 틱 날라옵니다. 전날 저희 집에서 같이 살았던 그 친구에게 저희 애기 얼굴을 보여주고 싶다며 데리고 온대요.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우리 둘 다 밥 안 먹었으니까 김치볶음밥 만들어놔.
<clears throat> 아니, 애 얼굴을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뭐 볶음밥? 이게 정말 미쳤나 싶어가지고 대꾸도 안 했어요. 그런데요, 이게요, 진짜 왔습니다. 진짜 왔어요. 아니 근데 그래, 온 건 둘째치고 아, 지도 인두급을 쓴 사람이라면 사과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뒤늦게라도 제 얼굴 봤으면 사과를 해야 되는 거라 보는데 이 종자는요, 그럴 마음이 아예 없어 보여요. 그냥 멍하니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먼저 물었습니다. 애, 애 얼굴 왜 이러냐고. 그러니 이 종자 하는 말이 참 가관이에요. 애가 자기 쪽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정말 미친 건가요? 이제 겨우 팔십 일 된 애기가 기어서 지한테 왔다고 하는데 진짜 어처구니가 없더라고. 이때 분노가 정수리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이 종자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그런 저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아니 볶음밥 왜 안 해놨어? 이러면서 성질을 내요. 여기서 저는 이성의 끈이 끊어졌고, 아니, 끝, 끝자가 왜 저래. 베란다에 있던 마대걸레를 들고 와서 그대로 이 미친 시누이의 면상을 퍽 하고 후렸습니다. 머리통을 맞았는데요. 아팠는지 어! 하더라고. 뭐 그러거나 말거나 두어 번 더 등짝을 후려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미친년 면상 가운데로 훅훅 이렇게 걸레를 이렇게 훅훅 밀어 넣었죠. <laughs> 얼굴에다가 나가 나가 이러면서 소리치면서 말이죠. 그러자 시누이 친구가 밖으로 데려나가는데 나갈 때 시누이가 너 이 미친년 두고 보자 이러면서 욕을 하네요. 하, 이때 저도 막 울고불고 신랑한테 전화해서 화내고, 그리고 오늘 어제 있었던 일이고요. 오늘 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와요. 뭐 저를 크게 나무라진 않으셨는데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습니다. 시누이가 뭐 고소한다고 난리를 쳤다는데 보니까 어머님이 말리신 것 같아요. 아무튼 조금 있다가 저희 집으로 오신다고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감도 안 오고 답답해요. 그리고 저희 신랑도 저랑 같이 화를 내고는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젠 그냥 다 싫고 밉고 그래요. 그렇죠. 밉죠. 댓글 일 번. 야, 진짜 나이값 좀 하지. 시누이가 제대로 돌았네요. 일단 뭐 온다고 하니까 마음의 준비 확실히 하고 할 말 다 하세요. 참고로 시댁과 싸움을 할 땐 이혼도 불사 각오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겨요. 이 번. 지금 하루 지났는데 어떻게 됐어요? 왜 후기가 안 올라와? 삼 번. 마대걸레로 때리지 말고 그냥 그냥 아가리에 확 쑤셔버리지 그랬어요. 어머님한테 다 말하고 만약 시누 편을 든다! 그럼 시모 앞에서 남편 뺨 후려버리세요. 개싸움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쁜 며느리로 사는 게 훨씬 더 편하다고. 음. 야, 요즘에도 저런 종자가 있네요. 사람 괴롭히는 게 재밌나 봐. 진짜 아유, 때리고 싶다. 아, 감사합니다.